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박셀바이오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자, 지금 박셀의 흐름은 매우 어려운 상황이다 라는 식으로 했고, 경태님께서 이거 이런 거 조사를 해야 되는데 금감원 친구들이야 좀 인적 자원이 좀 한계가 있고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쪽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상당히 좀 이제 뒤처지는 경우가 있는데, 일단은 근데 이제 상한가 제도가 계속 있는 한 작전주도 계속 있을 것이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. 이렇게 보는 편이 맞고요. 그 다음에 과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, 뭐 과연이랄 게 없어요. 그냥 얘 친구 하방, 얘는 지금 하방 함, 하방 압력을 타도 지대로 탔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뭐 크게 변화가 있을 그럴 부분이 어, 전무합니다. 그냥 없어요. 예, 그럴 가능성이 좀 없다라고 보더라도 야, 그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라고 말할 수 없어요. 예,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 겁니다. 앞으로 더 빠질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만원선 라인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숙지하시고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야 될지 말아야 할지를 이제 결정해야 되는 상황까지 이제 놓이게 된 겁니다. 예, 근데 그가 오래 버티긴 했어요. 이 친구가 설령 진짜 뭐 약을, 약에 대해서 진심인 것 같기는 해. 어, 약을 뭐 아예 뭐 못 만들고 있지는 않으니까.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시장 성장성이, 시장 가치가 없는 거라는 게 문제인 거야, 사실. 어, 사실 자기들도 알 거예요. 어, 시장, 저 형장, 시장 가치가 있으면 진즉에 물밑 접촉 들어와가지고 라이센스 아웃 진즉에 됐을 겁니다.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없다 보니 이제 그런 부분은 좀 이제 생각을 할 필요는 있죠. 예.